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도진입니다. 제가 오늘 게임빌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임빌드 오늘 윗꼬리를 조금 달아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자, 십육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일단 게임빌드에 대해서 완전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긍정적인 흐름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일단 얘네들에 대한 흐름을 봤었을 때 어떠한 흐름이죠? 완전 추세를 전환을 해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나타나고 있는데, 어, 저는 보통 일봉보다는 네 시간 봉을 많이 보기 때문에 네 시간 봉으로 좀 브리핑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봉을 좀 보시게 되시면 얘네들이 최근에 좀 눌러주는 패턴이 나와줬죠. 그죠? 눌러주는 패턴이 나왔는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부분이 한 가지가 나타났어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자, 요 부분을 뚫어줬죠. 그죠? 요 부분을 뚫어줬는데 요 라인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많이 물려 있었던 딱 저항 매물대 자리였어요. 저항 매물대 자리였거든요. 근데 이 저항 매물대 자리에 대해서 여기서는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지 못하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고, 여기서도 동일하고요. 그죠? 여기서도 돌파를 했지만 단기 이평선 이탈하면서 급락하는, 자, 이러한 시그널이 나타났었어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얘네들이 요 라인에 대해서 지금 한번 개미를 제대로 털고 나서 끌어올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끌어올려주고 있다는 거. 지금 딱 보이죠? 제가 체크를 해드린 라인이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이었고, 여기서 눌리는 패턴이 나와줬다가 뭐가 나왔죠? 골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골든 크로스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수급 대박으로 터졌죠. 대박으로 터지고 지금 윗꼬리가 좀 살짝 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윗꼬리가 달리는 부분은 뭘까요? 위쪽에 또 추가적인 매물대가 잡혀있는 라인. 그죠? 여기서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부분일 텐데, 세력들은 또 똑같이 이러한 부분을 엄청나게 노릴 거예요. 어마무시하게 노리면서 애들이 흐름을 이어갈 겁니다. 지금 당장 이 게임빌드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저항대가 강한 코인 중에 하나예요. 저항대가 기존에 엄청나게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던 코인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한 물량을 싸그리 소화를 하고 있는, 소화를 했었던 이러한 부분 자체는 엄청나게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전에 나와주셨던 거래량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전에 나왔던, 여기서 나왔던 거래량 보세요. 어때요? 지금 최근에 나와줬던 거래량보다 요때에 대한 거래량이 훨씬 더 큰 폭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훨씬 더 큰 폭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이 거래량 자체가 얼마나 크게 나와줬냐면, 여기에 대해서 지금 당장 어마무시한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다라는 거예요. 물려있는 구간에 대해서 지금 당장 세력들이 물량을 어떻게 됐다? 싸그리 모아서 급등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다. 그리고 윗꼬리가 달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뭐예요? 개미털기가 들어가는 부분일 수도 있다. 근데 윗꼬리가 달리는 부분에 대해서 뭐예요? 지금 아랫꼬리를 달아주고 있고 요 구간을 지켜주고 있잖아. 지켜주고 있잖아요. 뭐예요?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당, 지금 계속해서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해서, 홀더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물량을 터는 거를 기다리고 있을 거고, 요 부분에 대해서 물량 소화가 되면 얘를 쏴줄 겁니다. 쏴줄 거고, 지금 나는 딱 요 구간이죠.
요 구간 돌파하면 저는 위쪽 라인이죠. 이 위쪽 라인은 그렇게 어렵게 소화를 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는 거의 대부분 윗꼬리가 달려있는 구간이고 급격하게 급락을 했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요 라인에 대해서는 엄청난 물량이 쌓여진 않을 거예요. 이 밑에 있는 물량 자체가 엄청나게 두텁게 쌓여있을 거고 이 위쪽은 괜찮기 때문에 지금 요 라인에 대해서 돌파 시간에 나와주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슈팅이 충분하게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좀 노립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게임빌드 관련해 가지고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하고 지금 현재 구간 자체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가져가실 필요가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게임빌드 관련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직까지 저점이다. 아직까지 진짜 저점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 관련해서 어, 고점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없으셨으면 좋겠고 아직까지 상승에 대한 폭은 엄청나게 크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고요. 게임빌드 관련해서 확실하게 타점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번호로 게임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게임빌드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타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이 부분 반드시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시면 되고 어, 지금 당장 게임빌드 관련해서 제가 고점이 아니다라고 좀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여러분들 시장에 대한 흐름도 잘 보셔야 되는 게 지금 뭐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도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잖아요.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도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동결이 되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지만 일단 칠월 달에 다시 한번 금리 인하에 대한 썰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 이 부분으로 인해서 지금 코인에 대한 시장 자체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조금 조금씩 회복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조금 조금씩 회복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어요. 실제로 이 비트코인 관련해서 비트코인 자 보시게 되시면 얘들이 다시 한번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좀 급등 추세를 보여주긴 했잖아요. 급등 추세를 보여주긴 했는데 여기서 자, 추세를 꺾어낸 게 아니고 결론적으로 이 구간을 지켜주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구간을 지켜주고 있는 흐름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비트 같은 경우에도 전고점을 돌파를 해줄 수 있는 시그널이 충분하게 나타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한번 여기서 돌파, 여기서 고점을 찍어주고 나서 지금은 아직까지 도, 이제 고점을 찍어주지 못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비트코인이 올해 안에 이억까지도 충분하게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억까지 충분히 가능하고 이 부분으로 인해서 다른 이런 알트코인들도 충분하게 돌파 시그널이 나와주면서 이 평균 가격, 이 비트에 대한 평균 가격을 전부 다 올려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이 진짜 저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슬금슬금 다른 코인들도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응? 슬금슬금 바닥권에서 추세를, 추세를 전환을 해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게임, 게임 빌드뿐만이 아니에요. 게임 빌드뿐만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지금 당장 추세를 전환을 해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것 자체는 엄청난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고, 지난 추세가 전환이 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나마 구간이 좋고 수급이 강한 코인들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게임빌드 관련해서 확실하게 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번 요 번호로 게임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다 말씀을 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